하나님의 말씀 시편 106편 24절로 25절 말씀. 저희가 낙토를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저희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기 말씀을 보면 저희가 낙토를 멸시하였다. 그 저희가 누군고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토를 멸시했다. 여기 낙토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을 말하고 있어요. 복된 땅이지요. 즐거움이 넘치는 땅이지요. 그런 땅을 멸시해 버렸다. 그러면 오늘날로 말하면 천국, 하늘나라를 말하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야 되는 것 아닙니까? 신앙의 노정을 잘 통과했다고 하면 이 나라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한 약속하신 그 땅 바로 앞에 와서 그 낙토를 멸시해 버렸다. 그럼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자기가 들어갈 땅을 멸시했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하늘나라를 멸시하는 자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저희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였다. 그러면 어떻게 하늘나라에 들어갑니까? 그 복된 땅에 어떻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곳에 들어가기만 하면 즐거움이 되는데, 영광이 넘치는데 믿음 생활 헛되게 했다 그 말이요. 하나님은 어느 누구든지 다 멸망받지 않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요. 한 사람도 지옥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택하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근데 그들 하나님이 택함을 입은 자들이라 할지라도 믿음 생활 헛되게 해버렸다. 바로 그 문 앞에 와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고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 그 낙토를 멸시해버렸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했다. 지들이 거하는 장막에서 하나님을 원망했다. 하나님 말씀을 청종치 아니했다. 끝난 거지요. 어떻게 거기에 들어가요? 들어갈 수가 없지요. 12명의 정탐꾼을 약속의 땅에 들여보냈어요. 그 12 정탐꾼이 그곳에 가서 정탐을 자세하게 해서 보고를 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한번 보아요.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자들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그 뜻을 따라야 되는 것 아닙니까?
아멘.
판단 잘해야 돼요. 판단 잘못하면 망해버려요. 10사람이 거짓 보고하는 것을 따랐다 그 말이에요. 되겠습니까? 거짓 보고하는 거 들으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보고하는 자들, 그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말을 따랐어야지. 12 정탐꾼을 보냈는데 숫자가 10명이 보고하는 게 다 거짓 보고고 두 사람이 보고하는 게 진짜 보고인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정탐하고 와서 두 사람이 정확하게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땅이다, 복스러운 땅이다, 아름다운 땅이다, 정말 낙토다라고 보고했는데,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보고했던 그들이 말은 듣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보고하고 있는 10사람의 말을 듣고 그 낙토를 멸시해 버렸다.
아멘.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주신 그 말씀은 믿지 아니했다. 그 장막에서 하나님을 원망했다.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했다. 그러면 그 땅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택하여 구원시키려고 출애굽시켜서 광야 통과하여 신앙의 여정 거쳐서 지금 가나안 땅 앞에 와 있지만은, 천국 문 앞에 와 있지만은, 그건 자기들이 들어가서 즐거움을 누리고 영화를 누리고 살 그 땅을 멸시해 버리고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 말씀 청종치 아니하였다고 하면 들어갈 수 있겠느냐? 못 들어간다. 들어갈 수가 없다. 어떻게 들어가요? 자기가 들어갈 땅을 멸시해 버리는데 신앙생활 헛되게 한 거지.
아멘.
그리고 믿음생활 잘해야지요. 그냥 시간만 보낸다고 그래서, 광야 통과했다고 그래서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이요. 믿음생활 잘해야지. 행함이 따르는 신앙생활이 이루어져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은 20세가 훨씬 넘는 나이였지만 그들 둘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20세 넘은 사람들, 그들은 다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망하고 말았어요.
정신 차려야 한다니까.
아멘.
신앙생활 그럭저럭 해서 되는 거 아니라니까.
아멘.
왔다 갔다만 해서 되는 것 아니라니까. 끝까지 잘해야지요. 생각을 바꿔줘야 돼요. 생각이 바꿔져야 되고, 정신이 바꿔져야 되고, 말하는 것이 바꿔져야 되고, 행동하는 것이 바꿔져야 되고, 삶의 자세가 바꿔져야 돼요. 그래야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 기독교가 잘못된 게 무언고 하니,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으니까 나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다.
아멘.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지 않느냐. 그럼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다. 헛된 망상이요. 바르게 믿어야 돼. 그건 저는 기도할 때 내 생각을 주장하시오. 내 정신, 내 삶, 내 입술의 말 새롭게 하옵소서. 근데 그 쉽게 안 고쳐지지만은요, 그런 정신 가져야 돼요. 그런 노력이 조금이라도 뒤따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없으면 안 돼요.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 땅에 들어가려고 믿지. 천국 가려고 믿지. 신앙생활은 개차반쯤 같이 해놓고 천국 가겠다? 욕심입니다. 잘해야 돼요. 여기 말씀을 보니까요, 정말 이러면 안 되겠구나. 자기가 들어갈 땅 딱 도를 멸시한다? 말씀을 믿지 아니한다? 하나님 원망한다? 하나님 말씀에 청종치 아니한다? 하나님이 여호수아 갈렙을 다른 보고를 통해서 그 땅에 들어가도록 하시려는데 그것을 믿지 않고 거짓 보고만 따른다? 안 돼요. 바른 신앙생활을 결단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간 시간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진정 하나님의 마음에 들도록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확실하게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따르는, 주님 뜻만 온전히 분별해서 그 뜻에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저의 심령을 온전히 주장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신앙생활 패배자가 없고 다 승리자들이 되는 귀한 은혜를 더하시옵소서. 영광만 홀로 받으시옵소서. 주 안에 거해서 주님 말씀 잡고 승리하는 귀한 생에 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시고 아버지 말씀으로 살아라고 저희를 깨우쳐 주시고 듣게 해주시는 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 저희를 주님의 뜻을 따를 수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는 하나님.